자, 그래서 음, 그 다음을 보시면요. 법화원은 신라인이 당나라에 건립한, 자, 신라인이 당나라에 건립한 규모가 가장 큰 불교 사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기가 일단 산동이 시-, 저 신라 땅은 아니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가 당나라 땅이었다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학자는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또 보겠습니다. 팔백삼십구 년 전후로, 팔백삼십구 년 전후로 법화원의 상주 승려는 스물네 명이랍니다. 그리고 가장 많았을 때, 쭈이뚜어스, 가장 많았을 때 승려는 사십여인에 달했다, 이 말입니다. 다스스런, 스스위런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주변의 신라인들은 자주입니다. 찡창, 자주 법화원에서 집회와 활동을 했답니다. 예. 그리고 법화원에서 강경을 했고요. 이게 경전을 강독한다 또는 경전을 읽는다라는 뜻도 스스로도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기타 활동을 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이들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신라의 습속을 바오츠했다. 바오츠가 유지했다는 뜻입니다. 유지. 신라의 풍습을 지켰다는 거예요. 이 법화원 안에서. 예. 그 부분이 중요하죠. 예. 여기에 제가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어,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있네요. 어, 이 사람들은 신라어를 썼답니다. 신라 언어. 예. 신라어를 썼답니다. 이 강경, 강경을 하고, 아까 강경을 하고 뭐 기타 활동을 할 때 신라어를 썼답니다. 신라어를. 예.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법화원의 강경 및 기타 활동은 기본적으로 신라의 풍속을 유지했고 신라의 말을 썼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집회에는 도속, 도사와 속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도는 불자들이겠죠. 예, 승려와 속인들, 세속익 사람들. 그 다음에 노소, 노소는 아시죠? 나이 든 사람과 젊은 사람. 존비, 존비는 존귀한 사람과 비천한 사람이니까 어, 뭐, 뭐, 양반 쌍놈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속과 노소와 좀비들이 모두 종스, 신루어런입니다. 신라인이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번역을 해놨죠. 집회의 도사와 도사 말하자면 불자와 속인 그리고 노소, 좀비는 모두 신라인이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절만 지어놓은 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여기를 관리하고 여기를 드나들고 여기서 집회를 하고 강경을 하고 이런 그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 모두 신라인이었다는 뜻입니다. 이 적산법화원이요. 예. 적산법화원에 관한 거는 여러분들 검색만 하시면 많이 나오니까요. 거기에 장보고 상도 있습니다. 거대한 장보고 상도 있으니까 그런 건 직접 좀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예.